자, 그럼 지금부터 뇌를 효율적으로 훈련시키는 세 가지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이 손가락 운동 시범. 첫 번째 동작은 뇌혈류 촉진 운동입니다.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뇌 기능을 깨우는 준비 단계입니다. 양손을 강하게 쥐었다가 손가락 마디마디에 힘을 주며 최대한 넓게 펼쳐주십시오. 각 동작을 삼 초씩 유지합니다. 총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양뇌 균형 맞추기입니다. 양손의 손가락 끝을 정확히 마주댄 후 엄지부터 새끼손가락 순으로 순차적으로 가볍게 두드려줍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뇌 협응 능력 강화 훈련입니다. 양쪽 뇌를 동시에 사용해야 하는 고차원적인 두뇌 훈련입니다. 오른손은 엄지와 검지로 O 모양을 만듭니다. 동시에 왼손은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붙여주십시오. 이제 신호에 맞춰 양손의